안녕하세요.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자, 오늘 지수 반짝 반등해 줬습니다. 오늘 상승은 좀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왜 의미가 있냐면 얘들이 나갔습니다. 우리 개미 형님들께서 오늘 털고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했습니다. 자, 이 하방에 반대매매 걱정이 많은 개미님께서 물량을 정리하고 관망 포지션을 취한 듯 보입니다. 자, 오늘 지수의 반등은 단순 기술적 반등입니다. 자, 기술적 반등으로 2500 부근까지 갈 수 있겠죠. 진정한 우상향 패턴을 나오려면 자, 7월이 중요합니다. 실적 시즌이 오죠. 실적이 일단 좋아야 됩니다. 그리고 7월 미국, 우리나라 필요 없습니다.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급격한 하방을 보여야 됩니다. 이거 두 개뿐입니다. 여기에 실적은 미국 실적입니다. 예전 영상에 해당 기업들을 몇 개 적어줬죠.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 7월이 지금 대한민국 개스피 개스닥의 운명을 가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그냥 흐를 겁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호재가 나오면 빵 치고 올라갈 수가 있겠죠. 허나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 실적도 하방, 자, 인플레이션도 못 잔다, 하방. 그러면 지옥이 오는 겁니다. 코로나 때보다 더 무서운 지옥이 옵니다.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하나 눈치를 잘 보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7월 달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향으로 턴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. 그때는 많이 정리하고 기다려야 됩니다. 이번 달 안에라도 러시아가 전쟁을 멈춘다 하면 주식시장은 다시 어느 정도 쉽게 회복할 수 있는데 그런 호재가 언제 나타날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그런 악재만 안 터지면 거의 바닥인데 그게 무섭긴 무섭습니다. 자, 견디 보시죠. 다 왔습니다.
자, 종목 얘기로 가볼게요. 이수앱지스 어제 오늘 시가 상승 출발하면 잡으라 있는 아이죠. 자, 예상 흐름보다는 좀 적게 상승했습니다. 7% 상승했으나 저는 오늘 한 20% 갈 줄 알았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적게 갔죠. 자, 이 말은 뭐다? 오늘의 흐름을 내일 연속으로 달아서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분봉으로 10분봉으로 보시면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흐름을 지키고 있죠. 이탈이 나온 것이 아니고. 자, 10분봉입니다. 자, 올라갔다가, 자, 마지막에 요렇게 왔죠. 동시호가 구간에 뛰어왔습니다. 자, 요렇게 된 아이들은 내일 시가 상승 출발 확률이 다분히 높습니다. 자, 상승 출발하면 그럼 바로 사면 되냐고 또 묻겠죠. 아니죠. 요런 식으로 상승 출발했는 아이들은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요게가 오늘 종가죠. 자, 내일 호가 구간에 동시호가에서 뛰었죠. 내일 이렇게 갑니다. 그럼 이렇게 가면 바로 이렇게 갈 확률은 낮습니다. 낮아요. 가면 좋겠죠. 자, 근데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올린 척 하면서 오늘 종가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서 올라올 때 요때 사면 됩니다. 요때 사시면 돼요. 그렇지 않고 여기서 사면, 자, 여기서 사면 어디로 갈지 몰라요. 이래 갈지 올라갈지. 안전빵은 덜 먹어도 갈 자리에서 사는 게 맞아요. 자, 잘할 수 있는 분들은 아무 때나 사시면 되고요. 자, 또 이런 흐름도 있습니다. 자, 위에서 시작했죠. 자, 올라갔는데, 자, 이 어제 종가를 터치를 안 하는 거죠. 그래 여기서 조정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죠. 자, 그러면 얘는 여기서 사야 되죠. 여기에 시가를 회복할 때 사시면 됩니다. 쉽죠? 자, 일단 내일 장중에 한번 번쩍 하기는 합니다. 자리 잘 보고 먹고 나오면 됩니다. 줄 때 먹고 나오면 되죠. 길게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상단은 9,750원을 강하게 뚫으면, 자, 9,750원까지 야가 내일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. 그리고 빠지면 다시 9,750원 지지하는 걸 지켜보면 돼요. 이 라인을 기준 삼아서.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얘가 올라갈 수가 있죠. 요거까지 간다는 게 아니고 갈 수가 있어요. 기간은 오래 걸릴 수가 있겠죠. 내일 일단 첫 번쩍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. 그것만 생각하시고 잘 지켜보세요. 자, 이화전기도 똑같아요. 내일 한번 번쩍 할 수 있습니다. 어제하고 픽이 똑같죠? 자, 현대건설기계도 똑같습니다. 이거 어제 떡상픽으로 나갔는 아이죠. 오늘 8.2%까지 찍고 반납했죠. 떡상가의 픽으로 요거 달달하게 먹었습니다. 자, 얘도 내일 요거 한번 있습니다. 종가까지 보장 안 돼요. 그냥 팔고 나오는 겁니다. 위로 출발하면요. 자, 그리고 오늘 그거 오후에 2시 넘어서 종가픽 라이브 방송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내일도 2시 넘어서 라이브 방송을 할 텐데 많이들 좀 와주세요. 오늘 10명, 5명 있어가지고 무슨 말 해야 될 줄도 모르겠더라고요. 좀 사람이 있어야지 말이라도 하지. 뭐 아무도 없는데 혼자 얘기할 수도 없고 좀 그렇네요. 자, 내일 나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처음 해보는 거라 어설퍼도 많은 이해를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